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새벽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는 삶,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빌립보 4장 11절부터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찬미 137장 1절만 찬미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 그늘 밑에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빛이 심히 죄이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 그늘에서 내 쉴 곳 찾았네.
빌립보 4장 11절부터 있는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읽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빌립보 4장 13절은 성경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 중에 한 구절입니다. 사람들은 이런 구절들을 좋아합니다. 욥기 8장에 있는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끝은 창대하리라 같은 말씀도 같은 맥락에서 좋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들을 받아들일 때 자칫 잘못하면 자기 주관적으로, 자기 유리하도록, 또한 자의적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들을 미신적으로 받아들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오늘은 빌립보 4장 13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어떤 맥락에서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졌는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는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에 관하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족하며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11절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으니. 본문의 배경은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어떠한 상황이었는지 자세히 나와 있지는 않지만 빌립보 교우들의 도움의 손길이 끊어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 빌립보 교인들의 도움과 사랑의 손길이 이어지게 되었고, 이에 관하여 바울이 감사의 마음과 또한 자기를 걱정했던 빌립보 교우들을 위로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살펴보면 바울이 빌립보 교우들로부터 도움과 선물을 받았다고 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이 정말로 기뻐했던 것은 빌립보 교우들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우들이 누구도 자기를 돌보지 않을 때일지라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우들뿐만 아니라 누구도 자기를 기억해주지 않을 때일지라도 그는 불평하지 않았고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도와주지 못하고 있는 빌립보 교우들과 여러 교우들의 마음을 헤아리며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용기를 주기 위해서 애쓰는 바울의 모습을 저와 여러분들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보이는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사람의 마음을 바라보는 것, 그리고 고난이 오지만 그 사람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잃지 않는 것, 이것이 바울이 자족할 수 있던 비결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자족하는 마음을 중심으로 고난에 지지 않고 궁핍해도 원망과 불평의 마음을 갖지 않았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고난에 지지 않고 감사의 마음과 사랑의 마음을 잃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삶의 목표가 분명한 인생입니다. 11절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바울은 그의 삶에서 자족하기를 배웠다라고 말합니다. 환경과 고난이 그의 평안을 흔들지 않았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삶에서 불평이 많은 인생은 늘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합니다. 그러나 감사하는 인생은 다릅니다. 그의 삶은 주변의 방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목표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목표를 이루는데 방해가 없을 수는 없죠. 그러나 그 방해됨이 그를 낙담시킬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의 삶에도 핑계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핑계를 묵상하면 핑계가 더 커집니다. 문제를 묵상하면 문제가 더 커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묵상하면 하나님이 더 커지며 목표를 묵상하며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삶에 방해와 환경이 아니라 목표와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이러한 배경 가운데 바울은 마지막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나님이 나에게 조금 주셨으면 그 조금 주신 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면 그에 합당한 열매를 하나님이 맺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감옥에 있든지, 내가 평안 가운데 있든지, 내가 부하든지 가난하든지, 내가 건강하든지 병약하든지 각자의 상황에 맞추어서 하나님이 주신 것대로 하나님의 사업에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각자에게 알맞는 열매로 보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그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못하겠다란 말을 참 잘합니다. 힘들어서 못하겠다, 돈이 없어 못하겠다, 바빠서 못하겠다, 어려워서 못하겠다, 복잡해서 못하겠다, 또 지금은 못하겠다 등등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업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칼빈은 병약하여서 55세에 그의 임종을 맞이할 때까지 사실상 거의 아무 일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의 남겨놓은 책을 통하여 향후 500년 동안 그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바울 역시 궁핍 가운데 있든지 감옥에 있든지 하나님을 향하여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비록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 능력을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열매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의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는 삶. 첫 번째는 고난 중에서도 사랑과 감사를 잃지 않는 인생입니다. 두 번째는 환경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는 인생입니다. 세 번째는 내게 주어진 환경과 능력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열매를 맛보고 기쁨을 받는 인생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능력으로 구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축복으로 하나님과 동역하기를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고난 중에 원망하기보다는 사랑과 감사를 잃지 않기 위해서, 문제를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환경에 지배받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환경 가운데서 승리하는 인생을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